따라붙는 피큐큐. 하지만 어림도 없지. 넘어갈 때 그 다음에 바로 땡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평타 피지. 자, 안녕하세요, 피큐큐입니다. 오늘은 금장이, 아, 이 위험 보세요. 위험부터가 그냥 넘사벽인데 이거를 한번 리뷰를 하면서 노루 강해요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녀석이 아주 아주 좋은 캐릭터인데 아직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. 가는 척 하면서 이쪽으로 돌아가면서 여기서 평타 공포 깔끔. 이게 흔하게 생존자들이 실수하는 건데 노루가 평타가 좀 뭐라 해야 되지? 좀 짧을, 짧으니까 우습게 알고 그냥 판자를 넘는 생존자들이 있는데 안 통해요.
제오인격 깔아버렸어.
음, 안 통합니다. 아, 구구오이 님 좋아요. 새로운 제오인격 유저 환영해. 일단은 이거 없애주고 여기서 기다린 다음에 누구 하나 올 때까지 기다려요, 여러분들. 지금 어? 끌면 안 맞는다는 걸 알려드림. 오케이, 바로 때려줌. 피지컬. 이쪽으로 떨어졌고요. 바로 여기로 간 거 같죠? 주술사도 피지컬. 바로 요 앞에다가 앉혀줍시다. 안 통해요, 그런 거. 자, 아주 깔끔하게 생존자 두 번째 앉혀주는데 성공을 했고요. 지금 이 앞에 바로 있죠? 오케이, 때리니까 해독기 돌아감. 게이드. 자, 이제부터는 제대로 피지컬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한번 끌어주고 그 다음에 같이 따라 들어감. 그 다음에 여기서 평타 밀어넣어. 안 맞아. 어? 잠깐만. 내려. 안 내려? 어? 잠깐. 여기서 인코스 돌면서 여기서 땡겨주면서 딱 끌어주고 그 다음에 살짝 기다렸다가 여기서 같이 떨어지면서 그 다음에 싹 앞쪽을 보면서 그 다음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면서 진짜 가주면서 그 다음에 가는 척 하면서 진짜 가주면서 여기서 판자 내릴라 그러면은 기다려준다면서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그 다음에 한 바퀴 돌아주면서 그 다음에 심리전을 하지만 계속 따라붙는 피큐큐 하지만 어림도 없지. 넘어갈 때 그 다음에 바로 땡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평타 피직. 후, 나와봐. 동생이 했어요 지금까지. 피큐큐가 함 이제. 나와봐. 남동생 여동생 다 치움. 이제 제가 기달. 이제부터 제가 이제 시작임. 그녀를 오늘도 기다려봅니다. 술사야,
빵야 빵야.
널
형 하는데 방해하면 큰일 나요.
사.
네.
널 사. 넌 사망해야겠다 이 자식아. 안 내려오냐? 지금 지금 로맨스 영화 딱 찍으려 그랬는데 어, 안 내려와? 미친 거니? 넌 사망하자. 일로 와라. 아, 여기 개빡치는 구간이네? 가는 척 떨어졌을 때 앞으로 가. 돌아갔냐? 기다려. 안녕? 잘 지냈니 그동안? 피지컬. 아드빵. 오, 아드까지는 아니네. 그래도 최악의 상황은 아니네요. 다행히. 오케이. 잠깐만, 이거 몰라. 아무런 직다야 이러면은? 잠깐만. 누구나 다 아는 사실. 뭐야, 여기 한 놈 있네? 한 놈이 아니라 빡빡이었구나. 잠깐만요. 노루는 풀 존재부터 시작입니다. 여러분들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 제가 폐쇄공포증 찍어놨기 때문에 문 안 열리거든요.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안돼. 피해. 잠깐만. 피지컬.
들어. 이거 정, 저거, 저, 저문 간 거 같은데? 빵야 빵야. 피지컬. 아, 문 열려있네 저기. 아, 첫 판은 손풀기. 자, 첫 판은 가볍게 손풀기였고요. <laughs> 두 번째 판 피지컬이 뭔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아, 근데 열두 시 안 들었는데 큰일이다. 뭐야 얘. 뭐해 너? 어? 잠깐만, 이거 그거 같은데 여러분들? 찾았다. 찾았다 내 사랑! 후. 찾았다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람. 오호, 맹인이 미쳤고. 아니다, 맹인이 잡으러 갑니다. 어, 맹인이 뺑뺑이 좀 하네? 너 어디서 좀 돌았니? 너 어디서 또 좀 도, 도, 돌았니? 맹인아? 인코스 좀 돌아봤니? 맞을라고 이게 씨. 또 인코스 좀 돌아봤니? 가는 척 피지컬 가는 척. 에바! 형! 기다려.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 오케이, 컷. 이제 시작. 후, 게임 이제 시작함. 피지컬 안 통해. 이제 시작.
안 통함. 일로 오셈. 까비. 응, 못 끌어. 나 끌어. 너 뒤져 진짜. 그러다가. 너도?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! 때리고 연속 평타 피지컬. 아, 저거 납치해가는 거 개. 잠깐만. 용병 구사일세, 아니 그거 여섯 시 빠지게 해주고요. 가는 척 하면서 붙어. 평타 피지컬. 오케이! 오른쪽으로 피지컬. 느낌 있었어. 해독기 두 개 남음. 없었네. 오케이, 카우보이도 차례대로 날려주도록 할게요. 보이보이 카우보이 지금이니 죽어야지. 그 사이에 바로 피지컬. 무빙 안 통하죠. 안 때리죠. 지금 때리죠. 기다리죠. 카우보이 살릴 때까지. 지금이니! 후. 선카츄! 넌 내 거야! 깔끔! 큐튜브가 오케이!